안녕!
나는 거지.
나는 부자!
<laughs> 얍!
와, 양념치킨! 맛있겠다!
<laughs> 맛있다! 야, 드디어 내가 성공했어!
와, 치킨 한 마리를 통째로 시켰네!
진짜로!
Cook some chicken. Cook some chicken.
맛있겠다! 와, 너 되게 잘 먹는다.
<laughs>
나도 줘, 나도 줘! 와, 이 집 되게 잘하네.
그니까.
맛있어?
완전 맛있어.
나 양말아, 나도 한 입 먹게 해줘. 맛있겠다. 너 근데 돈이 어디서 나왔어? 너 엄마 돈 훔쳤지?
엄마 없어.
너 아빠 돈 훔쳤지?
우리 아빠는 돈 없어. 아.
와, 진짜 주는 거야? 너무 고마워. 이왕이면 튀김옷도 주면 안 돼?
튀김옷? 안 돼, 튀김옷은 내가 진짜 좋아한단 말이야.
그래? 한 입만 주라.
아, 뭐 한 입이야 좋잖아. 이거 뭐, 이거 봐.
아, 너 자꾸 그러면 또 후회한다. 넌 배움이라는 게 없니? 학습 능력이 없어?
학습 능력은 무슨. 어차피 우리는 영상 한 편마다 머리가 초기화 되는걸?
와, 발굴. <laughs>
너 그러면 나중에 커서 닭 된다, 닭.
닥쳐.
에이, 에이.
나는 많지.
아이, 뒤쪽은 맛없어.
거지야, 너 밥 되게 오랜만에 먹지?
이 채널에 돈이 많나봐. 이런 것도 시켜주고 옛날엔 변기통에다 맨날 밥만 주고 그랬잖아. 이거 나 주라. 이거 나머지 치킨 줄게. 역시 너밖에 없어. 자.
너는 나 뼈만 죽어. 너 그러다가 죽어.
아, 배부르다. 어라, 이 패턴은 뭔가 나올 타이밍이야.
나도. 나도. 야!
와, 뭔가 나왔다.
야! 대왕 치킨!
이번엔
치킨 먹고 싶다. 아잉 아잉. 치킨 먹고 싶다. 아잉 아잉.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와, 완전 쫄깃쫄깃해.
오, 이거 진짜 찐텐 같은데?
너무 맛있어.
와.
살이 이만큼 많아.
우와, 이거 진짜
와!
훈제오리 같아. 완전 커.
야, 치킨이 이따가네. 너는 이런 거 없지.
야, 그게 뭐냐? 이게 치킨이지.
걸리버 여행 같아. 하지만 이렇게 뭉쳐서
와! 우와! 대박이야! 거지는 머리가 좋아.
맛있다.
껍질은 맛이가 없어.
우와,
껍질은 너무 두꺼워.
우와, 부침개 같아. 김치전 아니야?
우와!